자, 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쓸모없는 것을 너무 줄인 RPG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럴드.
음,
마왕, 위험해. 쓰러뜨려줘.
오케이. 뭐야? 맡겼다. 가라. 뭐야? 얘 대회하려 했어. 다녀와. 조심해. 얘 그거잖아. 5글자밖에 못 말하는 거. 쉬어, 쉰다. 회복, 도와, 무기사, 강한 검, 좋은 갑옷, 판매, 물약사. 오, 동물. 죽은 거야? 도와줄게. 고마워. 공격, 공격. 너 존나 강하구나. <laughs> 감사. 마왕 쓰러뜨린다. 오케이. 동료가 <laughs> 별다줄. 누구냐? 쓰러뜨린다. 누구를? 마왕. 바보 같은. 이거 줄게. 뭔데? 물약. 감사. 싫어. 왜? 해치우는가? 아, 무리다. 어떨까? 너무 강해. 확실히 할 수 있어. 죽을 뿐이다. 왜냐하면 그 녀석이 건 저주. 아, <laughs> 5글자를 넘어버렸나? 저주 무서워. 갚아주게. 원수를. 응. <laughs> 어이가 없네. 너. 아, 저장. 잠깐. 어디가? 마왕. 안 될걸? 왜? 너무 약해. 아니? 누구세요? 너는? 마왕? 나 마왕. 마왕 왜 이렇게 캐릭터 귀엽게 생겼어, 도트. 너희들 죽이겠다. 온다! 해치워주지! 간다! 공격! 잉? 헤랄드!
지겠는데? 죽었는데? 졌다. 아, 저녁밥 먹어야 해. 그럼. 근데 마왕도 바보네. 저주를 마왕이 걸었다며. 어떻게 해야? 훈련. 훈련? 강해진다. 어떻게? 간다. 어디에? 우주. 우주? 동료가 늘었다. 간다. 이거 아이템으로 회복을 합시다. 있을 거 아니야. 안 되네. 이쪽 아닌가봐. 내 이름은 루키우스. 최강 동료가 되길 원해? 아니? 왜? 이거 5글자 이상 안 되잖아. 시끄럽다. 난 말이야, 강하다고? 대단하네. 그렇지? 동료가 되길 원해? 부디 해냈다. 나이스. 아! 6글자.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왔는가? 저주 풀어. 거절한다. 나 머리가 나빠서 5글자 <laughs> 넘으면 이해 안 된다. 그러니까 그런 놈들은 죽으면 돼. 말은 인류의 재산이야. 그것을 빼앗지 마. 모두 머리가 나빠진다. 나 머리가 좋아진다. 죽이겠다. 소용없다. 사천왕! 너희들 해치워라. 죽여버리겠어. <laughs> 덤벼와 <laughs> 쓰러뜨린다. 오, 너희들. <laughs> 뭐야 이거. 아, 사천왕을. 니놈들 잘 돌아니. 내가 한 게 아니라고. 어이, 나의 동료를. 정말로 머리가 나쁘네. 용서 못해. 전원 먼지가 되라.
오야, 데미지가 좀 센데요? 지겠는데요? <laughs> 뭐야, 스킬이란 게 있네? 이건 몰랐네. 회복! 빠빠빠빰빰빰. 누구 스킬이 이렇게 센 거야? <laughs> 아, 마왕 개짜증나겠다. 에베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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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버렸지. 이겼지롱. 진짜 힘을 보여주겠다. 징그러워. 어? 7글자 ultimate attack. <laughs> 돌아가자. 빡대가리 빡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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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대가리. 헤럴드에게 건배다. 다같이 헤럴드에게 건배. 아, 저주는 안 풀렸구나. 와. <laughs> 와, 쓸모없는 것을 너무 줄인 RPG. 여기까지. 이야.